여기서 상관이란 명령복종 관계에서 명령권을 가진 사람을 말하고요. 명령복종 관계가 없는 경우에는 계급이 높은 사람을, 명령복종 관계가 없는데 계급도 같다면 진급을 예정하고 있거나 임관 내지 임용이 빠른 사람을 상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관련하여 군형법 제사십팔 조는 상관을 폭행한 자는 처벌한다 라고 규정하여 이른바 상관폭행죄를 처벌하고 있습니다. 특히 처한 상황에 따라 처벌 수위가 다른데요. 적전인 경우와 그 밖의 경우로 구분해서 적전인 경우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고 있고요. 참고로 여기서 적전이라고 하면 적에 대하여 공격, 방어, 전투 행동을 개시하기 직전의 상태 또는 전투 개시 후의 상태 또는 적과 직접 대치하여 적의 습격을 경계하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적전이 아닌 그 밖의 경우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처벌 수위를 일반 형법상 폭행과 비교해보면 벌금형조차 규정되어 있지 않고 매우 엄하게 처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이 역시 군조직의 질서 및 통수체계를 확립한다 라는 가치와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궁금증 하나. 그렇다면 장교나 부사관이 아닌 병끼리 폭행한 사안에서도 상관폭행이 인정될 수 있을까요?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실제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보병사단의 분대원인 상병이 군용 반합을 취사장이 아닌 세면장에서 세척을 하다가 분대장인 병장으로부터 훈계를 듣게 되었고요. 이에 기분이 나빴는지 군용 반합 뚜껑으로 병장의 머리를 가격한 사례인데요. 이 사건은 병장을 가격한 상병이 전역해서 민간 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고요. 법원은 상병에 대해 상관을 폭행하였다며 징역형을 선고하되 그 집행을 유예하였습니다.